어! 괜찮아?
응.
어.
아, 아, 어, 어.
어, 조심해야 돼, 주아.
조금, 조금만 더.
응,
조금만요. 이만큼만.
응, 됐다.
왜 떨어진 거 한 개.
응.
떨어진 거 한 개 놓자. 조금. 아, 씻고? 씻고 이제 저는 이런 거 먹자. 음? 응. 아니, 아빠도 이거 넣자.
응.
음. 음. 뭐 어떻게 해?
근데 이제 부어야 되는데.
응. 이제 보일 거야?
음. 뜨거워. 조심조심. 응.
아빠, 응, 네.
응. 고마워. 아빠 것도 해줘서.
응?
엄마 것도 해줘.
이러고, 누구 이러고, 이렇게 하고 있어.
응. 이거, 이거. 뜨거워. 응.
아, 여기 조금.
거기에 하는 거 아니고 바닥에다가.
아, 뜨거, 뜨거.
뜨거워. 어, 아빠 할까?
응, 응, 아빠 여기.
그쪽에다가. 어.
저쪽. 작은 거. 작은 거.
응. 그건 했어.
얘네? 얘네?
그건 했잖아.
얘네? 얘네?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살살 내려야 돼. 깨져.
이, 어? 여기 또 있는데?
응? 그러네. 이거 넣어줘.
응, 응, 넣어줘. 아우.
자, 이렇게 올리고. 따라 볼게요.
따라올게요. <laughs> 빼부이 내가.
어? 주원이가? 응.
어떤, 어떤 거지?
잘한다. 뜨거워. 조심조심. 잘한다.
아, 뜨거웠는데 아까 진짜.
그래? 응.
조금 뜨거워.
응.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웠어?
어, 어떤 맛이야?
먹어보면 먹어봐야 알지.
응? 아까 전에 나, 나, 냄새 맛이에요?
나중에 또 먹어보자, 어떤 맛인지.
어떤 맛? 아, 냄새가 조금 나는데. 코야만 알아. 코야. 하나, 아.
조심조심. 오.
아, 뜨거워.
음, 음. 꽃향, 꽃맛.
꽃은 언제까지나?
음, 무슨 맛이 나는지 말해봐.
어, 나는 바나나.
음, 바닐라 맛. 음,
아빠는?
아까는, 아빠는 민트처럼 화한 맛이 있어.
엄마는?
음, 바닐라 맛.
엄마도 바나나 맛.
아빠도 바닐라 맛.
아, 나도 바나나. 다 바나나 맛? 아빠 근데 저거 다른 맛은 어떤 맛인지 한번 궁금해.
그건 내일 또 먹자.
아니, 한번 냄새 맡아.
냄새만?
네.
레몬밤이랑 맛이 비슷하다.
냄새. 아, 얘도 한번 냄새 맡아.
열어줄게.
한 개 놓고 싶어. 조금 한 개. 아빠 한 개 조금만 더. 아, 진짜 조금만 넣었어요. 봐봐. 호호호호 호호호.
뭐,
응, 응, 응. 네, 먹을 거요.
너는 입이 없잖아요.
어디 있어요?
입 없어요.
있잖아요.
입이 안 벌려지잖아요.
아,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